세계의 수도라고 불리는 뉴욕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민족들이 모여 각자의 문화와 언어를 지키며 살고 있는 곳입니다.
여러 나라에서 모인 뉴욕의 농아인들이 추수감사절을 맞아 각국의 수어로 특별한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렸습니다. 손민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교회 안에 흐르는 찬양 반주에 맞춰 예배 인도자들의 손놀림이 분주합니다. 표정과 손동작은 각자 다르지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가사의 의미는 동일합니다. 뉴욕 농아인교회는 미국의 추수감사절을 기념하여 농아인 성도들과 함께 한국어, 영어, 중국어, 스페인어 수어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기념을 하여 행사를 하기도 하고, 뭐 수화가 완전히 통하기도 어려운 사람이라면은 다만 본인의 언어를 가지고 하나님 말씀이라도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려는 노력의 준비와 같습니다. 그래서 주보도 파워포인트도 찬양도 보통은 한 삼 개국, 사 개국 이상의 그런 언어를 가지고 만들어서 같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날 예배엔 워싱턴 디씨에서 한반도 평화통일에 대해 연구 중인 이낙연 전 국무총리 부부가 교회를 찾아 성도들과 함께 예배드리며 교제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농아인들께서 신앙을 통해서 위안받고 희망을 얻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특히 말이 없지만 말보다 더 큰 외침을 기도와 찬송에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저로서도 놀라운 경험이었습니다.
지난 이천팔 년 뉴욕에서 최초로 한인 농아인들을 위해 예배를 시작한 뉴욕 농아인교회는 십사 년이 지난 현재 뉴욕에 거주하는 이십여 개국 출신의 농아인들을 위해 다민족 교회로 사역을 확대했습니다. 뉴욕 농아인교회를 개척하고 사역을 이어온 이철희 목사는 더 많은 다민족 농아인들이 마음 편히 교회를 찾아 신앙을 성장시켜가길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많은 우리 농아 형제 자매들 같이 이렇게 와서 교제이 너무 어, 좋았습니다. 오늘 아마 내년에도 또 기대할 수 있는 좋은 예배를 준비를 하고 많은 농아 형제 자매들이 이 교회에 오셔서 같이 예배드리고 교제하는 믿음에 성장시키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많은 농아인들이 혼자 외롭게 있거나 슬퍼하지 말고 교회에 와서 함께 기쁨을 얻고 믿음을 얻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은 민족이 모여 사는 뉴욕에서 언어의 장벽을 넘어 함께 예배하는 뉴욕 농아인교회는 다민족을 향한 가장 가까운 선교의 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CTS 뉴스 손민석입니다.